참 부럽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저렇게 자기가 한 곡 이렇게 부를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큰 위안이 되겠습니까? 또 뿐만 아니라 더 열심히 연습하셔서 많은 분들에게 또 영혼의 기쁨을 줄 수 있는 그런 연주가 되기를 바랍니다. 2015년 4월 25일 일가재단 소식지에 일가상을 수상한 잠롱 전 방콕시장에 관한 글이 실려 있었습니다. 이 잠롱 전 시장을 만나면 외관상 볼품이 없고 깡마르고 어두운 이 작업복 차림이라고 합니다. 볼품이 없지만 그래도 유명한 분입니다. 그래서 왜 하루 그렇게 한 끼만 먹으십니까? 물었더니 우리 태국 국민 중에 하루 세 끼 먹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어떻게 내가 세 끼를 먹을 수 있느냐. 그래서 한 끼만 먹으니까 그렇게 깡마른 이 체구를 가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지금은 이 투석하는 병원을 세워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그렇게 좋은 그 병원 치료를 선물로 주고 있다고 합니다. 왜 그런 일을 하십니까? 물었더니 젊었을 때 군인으로 살면서 전쟁에서 많은 사람을 어쩔 수 없이 죽이게 되었습니다. 이제 남은 생에는 많은 사람을 살리면서 살고 싶습니다. 라고 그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톨스토이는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라는 그런 소설에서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가난한 구두 수선공 부부가 있었는데 어느 날 추운 날이었습니다. 길거리를 가다가 얼어 죽기 직전에 한 청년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살릴까 말까 그냥 지나갈까 하다가 양심이 아무래도 캥겨서 다시 돌이켜서 집으로 데려가서 온몸을 녹여주고 6년 동안 같이 살면서 구두 수선 기술도 가르쳐 주었습니다. 알고 보았더니 그 청년은 하늘에 있던 천사였는데 하나님께 쫓겨나가지고 세상에 이제 내려온 것입니다. 내가 세상에 가서 이 세 가지 물음에 대해서 대답을 가져오면 다시 천국으로 불러주리라는 약속과 함께 그렇게 이 땅에 버려졌던 것입니다. 사람의 마음에는 무엇이 있는가? 또 사람에게 주어지지 않는 것은 무엇인가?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이 세 가지 물음이었는데 이 미하일이라는 청년은 그날 자신이 도움을 받던 그때에 사람의 마음속에 무엇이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아, 사람의 마음속에는 사랑이 있구나. 다른 사람을 도우려는 그런 사랑이 있구나 하는 것을 발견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두 번째 물음에 대해서는 아, 사람은 한치 앞을 내다보지 못하는 그런 인생이구나.
내일 일도 알지 못하는구나. 아니야, 10분 뒤에 일도 알지 못하는구나. 이런 사실을 또 대답으로 얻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에 대해서는 너무나도 자명한 물음이 되겠습니다. 사람이 무엇으로 살아야 됩니까? 당연히 사랑으로 살아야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사람이 마땅히 가져야 할 그 사랑에 관한 말씀입니다. 자기의 유익만을 구하지 아니하는 사랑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원래 창조하실 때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자기만 사랑하도록 창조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는 하나님을 사랑하도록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는 자기만 사랑하도록 창조하신 게 아니고 또 이웃을 사랑하도록 창조하셨습니다. 또 자기 식구들도 사랑하도록 창조하셨습니다. 또 창조 만물도 잘 돌보고 그렇게 사랑하도록 하나님께서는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 사랑함이 있다면 당연히 하나님과 가까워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요, 이 관계가 멀어지거나 소원하게 되는 게 아니라 서로 가까워지게 되어 있습니다. 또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그런 그 돌보아야 될 것을 잘 사랑하면 친화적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친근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로 서운하게 되고 또 멀리 되게 되는 이면에는 혹시 나를 사랑하는 게 너무 지나친 것이 아닌가, 이것을 돌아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제가 이 방에 내려오다 보니까 요즘 가뭄이 들었는데, 아유, 이 비가 좀 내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비가 쏟아져서 어찌나 박수치고 좋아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 비가 좀 많이 내렸으면 좋겠는데 딱 오다가 또 지금 그치고 이렇게 되다 보니, 아, 이게 우리 성도님이 이때 좀 기도하라고 하는 신호구나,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아, 우리가 그처럼 사랑이 없이 메말라 들어가면 어떻겠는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제 방에 조그만 화분이 두 개 있는데, 아니, 저는 그동안에 그런 거 가꾸는 것은 제 일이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아, 근데 이게 말라 들어가니까 양심이 있잖아요. 야, 이게 얼마나 힘들까 그렇게 생각하고 이 물을 주는데 또 물 안 준 사람이 물 주면 서툴어 가지고 이리저리 막 튀어나가잖아요. 물 조절도 안 돼가지고. 아니, 그래가지고 조그만 화분인데 물을 주는데 옆에 막 물이 새가지고 막 채 갖고 막 문서 쪽으로 막 물이 다 흘러가는 거예요. 아, 그래서 좋은 일을 하다가 화만 나더라고요. 생각해 보니까, 야, 이게 이 생각을 고쳐 먹어야 되겠다.
그래서 그 물을 하여튼 어떻게 살려보고자 하는 뜻으로 이렇게 잘 주고 왔습니다. 그동안에는 제가 그 사랑이 좀 부족했습니다. 어떤 그 생물을 살리고 또 어떤 뭐 식물을 살리고 <laughs> 이런 것에 대해서는 별로 그 관심을 가지지 못했습니다. 야, 내가 그 부분에 있어서 또 나만 너무 생각하고 있었던 것이 아닌가 이렇게 돌아볼 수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주님의 사랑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는 그런 사랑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려고 이 땅에 친히 오셨지 않습니까? 성육신 하셨습니다. 또 예수님께서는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내 자신만 사랑하지 말고 내 자신이 잘 되기를 원하는 것처럼 서로 사랑하라 라고 그렇게 분부하셨습니다. 자기만을 사랑하는 것은 그것은 문제가 될 것입니다. 물론 사람이 자기도 사랑해야 됩니다. 지금 시대가 자기를 사랑하는 그런 시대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다 보니 자칫 이 자기 사랑이 지나칠 수 있는 것도 우리가 경계로 삼아야 됩니다. 최근 들어서는 이 자기 사랑하는 사람들끼리 모이면 이게 이제 집단 이기주의가 되지요. 자기들이 무엇을 하는지도 모르고 살아가는 것이 집단 이기주의의 폐해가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이 공익을 생각하지 못하고 자기들만의 그 유익을 구할 수 있는 그런 잘못을 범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사람은 자기를 사랑할 때에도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처럼 그렇게 진실하게 자기를 사랑할 수 있어야 됩니다. 사람은 다 행복하기를 원하고 행복을 추구하는 것은 헌법에서도 보장된 그런 권리가 되겠습니다. 또 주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것이 있다면 우리가 행복하게 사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행복하신지 모르겠습니다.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하신지 모르겠습니다. 이 행복하다는 것은 우리의 필요가 채워졌을 때 아마 내가 만족한다, 이것이 행복이 될 것입니다. 근데 사람이 세상을 다 얻고도 지옥에 가면 행복하겠습니까? 아마 행복하지 않을 것입니다. 돈도 얻고 권력도 얻었는데 내가 힘도 있는데 우리 가정이 지옥같이 되어버렸다. 그러면은 아마 행복하다고 느끼지 않을 것입니다. 성경에 있는 말씀처럼 우리가 먹는 것은 그저 밥에 또 김치, 그 김치도 우리 천성교회 김치, 이거 하나만 놓고 먹어도 참 맛있게 밥을 먹고 서로 화목하고 산다면은 아마 다 누구나 나는 행복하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그 사람에게 가서 그럼 당신 그렇게 행복하게 사는데 저기 저 사람은 다른 세상에 원하는 것도 많은데 저 사람은 늘 싸우고 살고 지옥같이 사는데 당신의 행복과 저것을 바꾸겠습니까? 하면은 바꿀 분이 있겠습니까? 저는 아무도 바꿀 사람이 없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바꾸는 것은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행복이라는 것은요, 이 나날이 증가해도 좋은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이 나를 채우려고 하는 것, 내가 원하는 것이 계속해서 많아지는 것은, 그래서 도가 지나치는 것은 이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채워지는 것만큼 내가 육신적으로 원하는 것은 그대로 존속되거나 아니면은 줄어드는 것이 오히려 바람직할 것입니다. 천국에 간 사람들은요, 행복은 계속해서 매일 행복하다 그래요. 그리고 어제 행복했던 것보다 물이 포도주가 된 것처럼 오늘 더 행복하다고 그렇게 고백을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당신 그러면 예전에 그렇게 돈 많이 갖고 싶어 했는데 오늘 또 그렇게 많이 갖고 싶냐? 그렇게 물으면, 아이 그건 옛날만큼 갖고 싶지 않은데 왜 그러냐고. 그러면 예전에 우리나라가 2달러 받고 사는 나라였는데 지금은 100달러 받고 산다고. 그러니까 예전에 2달러 받고 살 때 소원이 있었는데 50달러만 갖고 살게 해달라고. 또 하나님은 50달러가 아니라 100달러를 갖고 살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돈은 내가 옛날만큼 그렇게 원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100달러를 가졌는데도 나 100달러 가지고 만족 못한다는 거예요. 근데 200달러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400달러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살면은 이건 자기 사랑이 지나치게 되는 그런 모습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천국에 사는 사람들은 그렇게 살지 않는다는 거예요. 천국에 사는 사람들은 오늘 또 행복은 늘게 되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이 행복의 원천은 사랑이거든요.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행복이 넘쳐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행복이라고 혹시 생각 안 하신다면 제가 물음을 이렇게 바꿀게요. 자기 자녀를 사랑하면 행복합니까? 안 행복합니까? 그것도 대답 안 하실랍니까? 저처럼 이렇게 엉터리 같은 사람도요, 자식 사랑하면 행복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사람이 이 사랑을 하면은요, 행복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행복은요, 나날이 늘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부모를 사랑하지 말라 그래서 좀 삐져서 대답 안 하신 것 같아요. 자녀들도요, 부모를 사랑하면 행복합니다.
그런데 천국에 있는 사람들의 삶은 그렇게 행복은 나날이 늘어가도 좋은 것입니다. 그런데 뭐가 문제냐면 내가 어느 정도 채워져서 괜찮은 것을 계속해서 그것을 나로 더 채우고자 하는 이런 자기 사랑이 과도하게 될 때에는 그것은 정말 자기를 사랑하는 것인지, 아니면 그 자기 사랑이 이 궤도를 이탈하는 것인지, 이 자기 사랑이 절제되지 않은 것인지, 이 자기 사랑이 지나친 것인지를 돌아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 천성교회에 돈은 이만큼 주시면 충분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웃고만 계시네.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무엇이 있어야 될지 무엇을 써야 될지 다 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도 바울이요, 내게 주신 거 족합니다. 그래도 하나님께서 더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 천성교회는 돈은 충만히 주셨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이거 아멘 하셔도 좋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더 안 주시는 거 아닙니다. 이렇게 설교하기가 어려워서요. 돈 이야기만 하면 너무 설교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그것을 이 감사함으로 알고, 야, 내가 나만을 사랑하기 위해서 살아서는 안 되겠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살아야 되겠다. 내가 나라를 사랑하면서 살아야 되겠다. 내가 이웃을 사랑하면서 살아야 되겠다. 내가 좀 자녀를 사랑하면서 내가 살아야 되겠다. 그리고 내가 하여튼 하나님 주신 이 피조세계도 잘 돌보면서 살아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행복의 원천이 되는 것입니다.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을 아마 알고 계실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성소에서 자랐는데, 교회에서 컸는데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들이 이 제물로 바친 것을 이 포크로 찍어가지고, 아이, 자기 먹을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 내가 배고파서 포크로 찍어서 먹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죠. 배고파서 먹는다는데 누가 뭐라 그럽니까? 며칠 전에도 가게에서 아기 우유 그 값이 없어가지고 훔친 거 주인이 용서해 줬잖아요. 아니, 하나님도 우리가 배고파서 먹는 거 그 뭘 뭐라 그럽니까? 근데 충분히 먹었어요. 먹었는데도 그거 해서 막 해서 하나님도 받지 못하시게 만들고, 또 그것 가지고 사람들의 화목제물로 나누지도 못하게 하고 아주 뭐 망나니 짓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이 생기냐면 이 백성들도 예배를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거예요.
그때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우상을 섬기니까 쳐들어오죠. 우상은 자기를 위하게 만들거든요. 자기를 채우게 만드는 게 우상이거든요. 그러니까 블레셋 사람들은 남의 것을 빼앗지 않으면 못 견디는 거예요. 남을 사랑하고는 살 수 없는 사람들이 이 우상 숭배자들입니다. 꼭 남을 깎아내려야 돼요. 그래야 직성이 풀려요. 남의 것을 빼앗아야 되는 거예요. 남이 잘 되는 꼴을 보지 못해요. 그러니까 쳐들어오는 거예요. 그럼 믿는 사람들은 준비하고 있어야죠. 무엇으로 준비해야 되냐면 사랑으로 이겨야 되는 거예요. 사랑으로 준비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이 이 사랑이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사랑할 때에 이 사랑이 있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을 때에 이웃을 사랑하는 거죠. 나라를 사랑하는 거죠. 자기 자녀도 사랑하는 거죠. 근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랑이 없으니까 사랑이 없이 오는 그 사람, 블레셋 사람들에게 그냥 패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막을 수 있는 면역력이 갖춰지지 못하고 거기에 동화되어 버린 것이죠. 그때 이스라엘 장로님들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가져오자 그랬습니다. 근데 하나님을 사랑해서 그렇게 한 게 아닙니다. 이용해 먹고자 하는 것이죠. 전쟁에는 이겨야 되겠는데 하나님의 언약궤라도 이용해 먹자는 것입니다. 하나님 사랑함이 없이 언약궤를 가지고 오자고 제안을 했습니다. 그때 그 언약궤가 어디에 있었냐면 실로에 있었습니다. 사무엘상 4장 4절의 말씀인데 그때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하나님의 언약궤와 함께 거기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엘리와 홉니와 비느하스는 다른 사람들이 다 지금 전쟁터에 나가 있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궤 지켜야 된다 그러고 전쟁터에 안 나갔던 거예요. 사무엘 같은 경우는 그렇게 행동하지 않았습니다. 백성들이 그 현장에 있는 사무엘에게 지금 블레셋 사람들이 지금 쳐들어오고 있는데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사무엘은 현장에서 기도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사무엘은 하나님을 사랑했던 사람이었고, 그러니 이 홉니와 비느하스는 하나님을 핑계 삼아서 자기 몸보신을 하려고 그 자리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 전쟁에서 패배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사랑과 나라 사랑함이 부족했을 때 자기 사랑은 이길 수 없는 것입니다. 자기 사랑이 패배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전쟁에서 하나님의 궤는 빼앗겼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죽임을 당했습니다. 시간이 갔기에 중요한 것만 그저 제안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정말 남을 사랑하는 그런 사랑을 예수님에게서 배울 수 있어야 되고 예수님을 닮아가고 그런 사랑을 예수님에게서 충만히 받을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얼마든지 어떤 때에든지 간구하셔도 낮이든 밤이든 귀찮게 생각하지 아니하시고 다 들어주시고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우리의 믿음이 그렇게 한계가 있어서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의 믿음의 분량대로 구원의 은총과 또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데, 우리가 그 받은 사랑을 우리 안에 이렇게 가지고 있으면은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받은 그 사랑이 크지 않은 것 같아도 그 사랑을 가지고 잘 나누며 그렇게 살기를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를 사랑하는 그런 사랑이 우리 안에 있는데 여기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충분히 있어야 됩니다. 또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의 분량에 맞추어서 음식도 이 간이 잘 맞춰지려면은 여러 양념이 잘 섞여야 되듯이 이웃 사랑하는 것도 여기에 이 간이 맞아야 됩니다. 그런데 다른 사랑들이 다 줄어들게 되고 자기를 사랑하는 것만 남으면은 이 사랑은 문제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균형 잡힌 사랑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나는 내 사랑이 균형 잡힌 사랑이 되기를 원한다. 그래서 내가 선교를 하는 것은, 내가 전도를 하는 것은, 내가 봉사를 하는 것은 그렇지 않으면은 나를 사랑하는 내 이 성공 욕구가 내가 잘 되고자 하는 것이 이게 절제되지 않는 이런 사랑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내 인생이 평안할 수가 없다. 그렇게 되면 내 인생이 답답해서 살 수가 없다라고 생각하면서 내가 이 일 생각하기 위해서는 차라리 나는 정말 어떤 중요한 그런 내가 분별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온다면은 나는 어떤 육신의 아니, 내가 육신의 이 쾌락, 육신의 내 편안함, 내 육신의 잘됨, 내가 이것을 내가 중요하게 여기기보다는 내가 차라리 영생을 얻고 내가 영혼의 기쁨을 얻고 내가 내 육신으로는 좋은 일로 이렇게 내가 섬기고 또 어떤 때에는 나를 지키며 나를 간구하는 것이 지금대로 존속되면 좋겠지만은 내 육신의 필요를 채우는 것이 줄어들어도 내가 받아들이겠다. 심지어는 내 목숨이 만약에 중요한 일로 정말 나라가 필요할 때, 교회가 필요할 때 내가 이게 하나님께서 그것까지라도, 하나님 강요하지 않으시지만은 그렇게 해서라도 정말 내가 진정으로 많은 사람들이 유익하게 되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일이 된다고 한다면 내가 그것까지라도 내 것을 이 구하는 것을 내가 줄여가면서라도 내가 사랑하기를 원한다라고 그렇게 이 고백하며 전도와 선교에 나섰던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날씨가 더운 이때에 또 할 일이 많은데 우리 천성의 성도님들이 자기를 위하지 아니하는 이 사랑으로 현장에 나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나라 사랑 또 넘쳐나게 하옵시고 또 우리 가정을 위한 사랑도 넘쳐나게 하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